나 화장.
네.
네, 다녀오세요.
화리님.
네?
야루님 어떤 것 같아요?
네?
야루님 어떤 것 같아요?
뭐 어떤 게?
우리 전략에.
<laughs> 우리 전략이 뭐죠?
우리 전력의 몇 퍼센트 차지한다고 보시나요?
아, 전력에.
네.
아, 저보다 잘하시는데?
아, 재미없어.
나는 나쁜 여자 하고 싶지 않습니다. <laughs>
그럼 저는 나쁘다는 소리예요 지금?
나쁜 남자 하시죠? <laughs> 아니, 어떻게 팀원 뒷담을 깔 생각을 하시죠?
근데 좀
진짜 민규 언니 진짜 서운하네요, 진짜.
저는 의견을 여쭈어 본 거예요. 팀원 뒷담이 아니라.
와, 어떻게 뒷담을 깔 생각을 하세요?
이걸 왜 그렇게 받아들이지? 진짜 너무한다.
아,
어?
내 마음 하나도 몰라주고.
뭐 뭐?
어떻게 조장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, 진짜로.
뭐 뭐? 네?
아.
에? 뭐 뭐야?
조장이 어떻게 저럴 수 있어 진짜. 너무한다.
아니 제, 제가 뭐 했다고?
뭐 화리님이 그러네. 조장이 저럴 수 있냐고.
아니, 팀, 그, 나른님은 팀장이고요. 당신이 조장이고요.
아, 제 조장이에요?
뭔 얘기지?
어, 어떻게 바로 정체질 시전을 하시냐.
아무것도 아니에요.
아, 진짜.
어, 그렇군요.
<laughs>
근데 솔직히 잠깐 고민했죠. 어울려 줄까 하고.
<laughs>
재밌어 보이는데 한번 어울려 볼까 했죠. 솔직히 말하자 우리.
네. 한 일 초 고민했습니다.
그거면 만족합니다. 다음에는 꼬셔볼게 내가.
저희 선생님들,
우리 왜 다 따로 내렸죠? 제가 어디 내릴지 핑을 안 했군요. 죄송합니다. 저한테 와볼까요 친구들?
뭐,
네.
아, 진짜 조장님 뭐 하세요? 진짜 핑도 제대로 안 찍고.
제가 혼내줬어요.
잘하셨어요.
죽였어요.
호라이즌 있는 것 같은데?
호라이즌 죽였어요 제가. 올라가 볼까요? 저, 저쪽에 기절이거든요?
아, 반대편 반대편.
천천히 천천히 방벽도 한번 까볼까? 좋아요. 아, 안 보여.
혹시 반벽 깔아줄 수 있나? 아,
어이, 씨발, 놀래라.
걱정마 걱정마. 나왔어. 일로와 일로와. 내려가 내려가 밑으로.
뭐야?
담긴 갈까요 저희?
할 수 있어요. 여기, 여기. 아, 근데 나 이거 파워 아까 먹었는데 왜 안 먹어졌냐?
으.
이게 피가 없는 거라 아마 그랬. 걱정마 익숙해요. 걱정마. 화린이 들어와 볼 거야. 가만히 있지 말고.
네.
포기하지 마세요. 살릴 수 있어.
이상하다. 제일 먼저 포기하려고 했던 사람이 님 같은데. <laughs>
전 여러분의 의지를 테스트하고자 마음에 없는 소리 해본 거고요. 포기한 거 화리님이죠?
이상하다.
저 아닙니다. 제가 주워올게요.
아, 아 근데 진짜 죄송해요. 이게 습관이 계속 들다 보니까 휠로 바꾸려다 보니까 계속 얼타네.
아,
빨리 고쳐야겠다 이거.
좀 안 되면은 그냥 원래 하던 거 하세요. 괜찮으니까.
아니에요. 한번 고쳐보고 싶어서.
오케이 오케이. 그럼 고쳐보자. 그러면 못 고칠 때마다 혼날까요 저희? 그러면 고쳐질라나?
저, 저 많이 혼나는 건가요?
그건 별론가? 까비. <laughs> 목소리 혼나고 싶어하는 말, 말투 뭐야?
아, 아니야. 뭔 개소리예요.
니 새끼야.
아, 왜 맨날 이런 취급을 당하는, 당하는 걸. 사람 있어요.
<laughs>
사람 있어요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어딘지 핑도 하면서 도망가볼까요, 우리?
저기 저기.
좋아요, 핑 너무 좋아. 내려가, 내려가. 개구멍으로. 그렇지. 그런 식으로 상대 시야에서 사라지는 거예요, 도망갈 땐. 일자로 오지 말고.
어.
일로와, 일로와. 여기 시체 많아요. 일로 오세요. 옳지, 잘한다.
민균이 씨 활 잘 쓰세요?
활이요? 기가 막히죠.
네.
왜요? 뭐...
저 삼배도 있음. 저 총 하나 주세요.
오, 저 갔어요.
왔는데?
야.
한 대 맞췄어요. 죄송합니다. 나올까요? 나올까요? 옆으로 가자, 옆으로. 아니야, 거기서 버티지 마. 도망와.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, 게임.
아, 아, 안, 안 버티는데요?
도망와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일로 와요. 여기서 하면 돼요, 이제. 해볼까요? 쏘고 각자 알아서. 전 돌게요. 안 보인다.
밥이 없다잉.
쉴라 돌았나요?
아니요.
까비.
육십칠. 아, 칠십육.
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 해, 천천히. 기회가 딱 보일 때 가면 돼요. 급하지 마. 좋아. 방벽 계속 깔아주는 거 좋고. 활린이 붙는다, 여기. 진짜 너무 못 쐈다, 쏘리. 이거 어렵다, 좀.
한 대 맞으면 되는데.
여기 위에도 있고.
어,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아요.
자, 둠시드 해줄게, 둠시드 해줄게. 힐 먹어볼까요?
저, 그 없어요. 쉘 없음.
아이고, 이제. 야, 도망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망했어, 망했어. 일로와, 일로와.
저 신라 돌았어요.
좋아요. 일로 와볼까요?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볼까요? 전략적으로 해보자. 일로와.
어우, 쉣!
쉴라 들어, 쉴라 들어. 여기 문 앞에 앉아요. 쉴라 들고. 여기 앉아, 앉아, 앉아. 저기 문 앞에 오면 쉴라 죽여버리는 거예요. 알겠죠? 빨리 들어와, 들어와. 뒤에 방벽 하나 해볼까요? 나루님 여기다가. 방벽. 좋아, 좋아. 온다, 온다, 온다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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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 바이, 발키리 필.
쉘 아, 씨발.
한 명 잘랐어요.
나이스! 잘하네, 우리 편.
역시 쉴라.
죄송해요.
적었어요. 방금 포지션으로 가볼까요?
잠시만.
방금 포지션. 일로 와볼까요? 여기 방벽 해주고. 방벽 해주고. 힐 먼저 먹고. 야, 안에 있어, 안에 있어. 방어, 방어. 여기도, 여기도 방벽. 지켜볼까요, 한번? 샷건 먼저, 샷건 먼저. 망해서 수류탄 나와서 어떡해. 나와야 되는데. 맞았구나. 나이스. 뒤로 와, 뒤로, 뒤로. 방벽. 나이스, 나이스.
잡았어요.
이 자식.
아, 도망가!
부셨어요, 제가.
와!
나이스! 아, 슈라 너무 잘하는데?
아니, 신라 개쩌네.
이 오빠 당신은 램파트 해야 돼요, 진짜.
<laughs>
수류탄.
브리핑 좋고. 아, 뭐야, 이거! 하나 더, 하나 더. 가지마, 가지마. 내려와.
저 망했어요. <laughs>
너무 신났구나.
아니요, 아니요. 저 못 나갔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수류탄 때문에.
까비, 까비.
아!
아, phasing 돌았어. 개사기. 오. 뭐야, 하나 더 죽었어?
God damn.
어, 발소리 나나? 됐다, 됐다. 오! 뭐야, 바보야? 어, 뭐야?
얘 좀 봐. 넋이 나갔군. God damn.
그런가? 미라지도 혼자였나?
아씨. 저 앞에 있어요.
살려볼까요? 궁 깠는데 못 붙지 않을까요?
네.
제가 죽겠군요. 큰일 났습니다. 발키리 궁 몇 초예요?
오십육, 칠 퍼.
아, 초가 아니구나.
<clears throat>
아니, 어나더다. 오씨. 어! 아, 너무해! 이거 왜 붙어!
아이, 맞지. 우린 항상 억까를 당하는 거예요, 꼭?
여기 누가 이렇게 재수가 없는 거야?
아, 진짜 밈교님 그 재수 좀 해보시죠.
야류님!
<laughs>
아니에요.
화이팅.
맨날 아, <laughs> 아 그만해요.
응원. 응원한 거예요, 화이팅. <laughs>
<laughs>
맞죠?
당연하죠.
God damn.
네, 보니까 밈교님 게임하면서 땡깡 많이 부리시네. <laughs> 앙탈 많이 부리시네.
앙탈. <laughs>
무슨 소리예요?
<laughs>
저 상남자라 그런 거 안 합니다.
아, 너무해.
근데 일단 마이크 끄고 할게요.
<laughs>
다리님, 아 남자가 앙탈도 부릴 수 있지.
그런 거 여성분께 듣고 싶지 않네요.
그쵸?
죄송하지만 저는 남자거든요.
아, 맞다. 또 까먹었다. 쏘리.
<laughs> 그냥 나른이 오빠라고 부르죠.
<laughs>
그냥 나 같으면 그냥 오빠라고 불렀다 이거. <laughs>
싫어요. 무슨 사나이가 그런 그런 말을 천박한 말을 해요.
이 새끼야.
아, 또 여기 가요. 아, 여기 저번에 유종의 미를 걷었었는데.
응?
이 새끼야.
사람 보는 거 좋다 하셨잖아요.
아, 여기 앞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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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요?
괜찮아. 걔 내가 왔어. 내가 왔어. 잡아주세요.
갔어, 다시? 어디 갔어?
몰라. 어디 갔어?
뭐야, 저리 올라갔다.
어, 나 채택 별론데?
잡았어요, 제가.
나이스! 잘하는데, 이런 개자식.
근데 제가 총이 없어가지고.
올라올까요, 같이?
살려주고! 살려주고 올라오라 그래, 이 새끼야!
<laughs> 아니, 그 밑에서 뭐 하세요?
<laughs> 올라오라고 하던가.
어, 이거, 저 방벽 변, 변수인데? 못 치워주나? 어우.
치웠, 치웠어요, 치웠어.
나이스. 내려왔다, 한 명, 일 층으로. 이 층에서 보자.
이 층 그거, 아, 삼 층 막아놓을게요, 그냥. 공사할게요.
<laughs> 오, 벽점프 뭐야? 개잘이지.
지금 로마 있는데?
선생님! <laughs> 선생님, 저기, 어?
제 거 잘 보고 있나 검사하려고 일부러 안 맞췄어요, 일부러.
그,
죽여주잖아, 그냥.
그 A, 어, 에이분 뭐 나랑 별 다를 거 없는데? <laughs>
제 거 보고 있나 검사하려고 일부러 한 거예요.
이 새끼야.
아이템 좀 먹고 계세요, 없으니까.
아, 저, 제가 살릴게요, 제가 살릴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살려볼까요, 그럼?
저 신라 있거든요?
좋아요. 보셨죠, 화리님?
선생님, 나 방금, 뭐지?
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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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!
<laughs>
잡은 것만 얘기해, 잡은 것만.
도망만 잘 가시는구나?
보셨죠, 화리님?
<laughs>
보셨죠, 보셨죠? 또 죽였어요, 저. 어디야?
저 안쪽으로 한 명, 바깥으로 한 명이요.
아! 아, 나 죽었어! 미안.
아이고, 선딜레이가 너무 세다. 안쪽 들어갔습니다.
God damn. 오, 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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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요.
잘 가요. 제발!
도망갈 수 있죠? 저는 phasing 쓰겠습니다. 화이팅, 화이팅!
<laughs> 당신이 제일 나빠.
잡았어요, 제발.
하나 잡았어, 하나 잡았어. 보여줘.
아니, 탄이 없다고. 빈손이라고.
빨리 보여줘요!
야!
<laughs>
보여줘!
야!
아! 오. 아, 이, 이 초, 일 초, 일 초, 일 초, 일 초! 오, another야? 뭐야? 어디서 쏜 거야?
아까 뒤에 오던 얘 같던데?
Another 왔다.
아니, 어쩜 이렇게 깔끔하게 털어갔냐. 미쳐버리겠네.
뭐야?
저 나무
빨리님, 저.
여기 있다, 여기.
먹어도 괜찮습니까?
하나 높여서, 하나 높여서, 하나 높여서.
타고 있다.
나이스.
붙어봐. 나 탈 없어. 잡아. 알아서 잡아. 어! 살았어.
어, 하나 더, 하나 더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아니, 어쩜
아, 저격이네, 이거.
이럴 수가 있지? 우리 빼자, 그냥?
그러죠, 그러죠.
니 새끼야.
오케이.
어, 뭐가, 뭐가, 뭐. 야, 씨, 나쁜 놈아!
아, 잠깐만, 그게 더 좋은 건데? 아, 나 보갑이었어?
<laughs> 아, 진짜 나쁜 놈.
아, 몰랐어.
아니. <laughs>
아, 나 보갑이었잖아.
<laughs> 아, 진짜 욕심쟁이.
그거 몇 남았어요?
<laughs> 이거 사백오십이요.
아, 손해봤다.
저, 저 살려주세요.
뭐라고요?
죄송해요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아, 장난 못 치겠다, 이제.
God damn.
발소리, 발소리. 저기 왔어요. 어, 밑으로 뛰는데? 뭐지? 아니, 호라이즌 Q 타겠다.
한 대 맞췄습니다. 그래.
왔다, 왔다, 들어왔다.
나 여기 어디야?
몰라? 화리님, 엄폐 좀 할까요? 너무 몸을 내밀고 있네.
<clears throat>
엄폐할까요? 좋아요.
네, 네. 안 보여, 씨.
이 쥐새끼 이럴 것 같더라.
타고 있다.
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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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
부셨어요, 부셨어, 부셨어.
부시는 거 너무 좋아요.
아, 진짜.
눕는 거 너무 안 좋아요.
어, 맞아요?
발소리 다 듣고 있어요.
내가 봐줄게, 살려, 살려. 와, 뭐야, 개잘 쐈어, 쟤. 나 망했다. 쉴라 온댔으면 내려와, 내려와.
저희 뒤, 저희 뒤, 저희 뒤, 저희 뒤. 신라 온, 신라 온.
여기 안으로 들어갈 거야, 우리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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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여기서 총 안 맞아요. 들어와, 들어와. 여기서 피 채울까요? 다 같이. 좋아요.
들어와, 엄마. <clears throat>
안에 혼자 계십니다.
어?
이거 그냥 바이킬 공 타고 뺄까요? 쟤네 괴물인데? <laughs> 쟤네 왜 이렇게 잘함?
그래도 되고요.
저 신라는 있습니다, 이제.
뺍시다, 우리. 잠시만요. 한 대만 때리고 뺍시다. 빨갑대. 못 참아, 이거. 아, 얘네 뺐다. 공공공공공 바로 가야 돼.
여기 위로 올라, 위로, 위로, 위로. Let's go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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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어디?
에에에에.
<clears throat> 니 새끼야.
Let's go, let's go. 날라온다, 누구? 저 갔어요.
아싸, 이러면. 저 들어가는 중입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저희 건물에 있어요. 거, 저희 건물. 가지 말고 오는 걸 하는 겁니다. 오는 거. 느낌 아시겠죠?
저 옥상 제가 먹어놨음.
에이! 큰일 났다. 나 총알 없다.
발키리 갑바 깼어요.
나이스.
빨갑 깼어요.
할인 죽겠는데? 아, 맞다.
저 안 죽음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저 쉴드 채우고 있습니다. 좀만 기다려주세요.
네.
아니, 씨발, 다 쳐봤네, 여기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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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이고. 제가, 제가, 제가 총알이 없습니다.
둘.
<laughs>
아이고, 뒤를 못 봤구나, 내가. 너무 전방만 봤네. 근데 생각해보면 뒤를 볼 새가 없었는데?
어! 아, 이거 뭐야?
<laughs>
아! 후! 이렇게 엄폐. 보셨죠, 탭스? 어?
많이 보고 있습니다. 어, 걸렸다.
이러면 안 돼.